함께 관심을 모읍니다. 마지막으로 팔 번 게이트 글로벌 트레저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칠 경주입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육 번 말롬런이 출발이 다소 더디었던 사이 그 바깥쪽으로 칠 번 금악진주가 재빨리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십 번 송암스카이도 만만치 않은 모습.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송암스카이가 칠 번 금악진주 넘어서면서 선행으로 올라섰습니다. 십 번 송암스카이 가장 앞서 있고 칠 번 금악진주, 일 번 카민스톰, 사 번 천구채시 그 뒤를 따르면서 삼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송암스카이 이마신 정도 앞서 나갑니다. 바깥쪽 칠 번 금악진주와 사 번 청구채시 이, 삼 위로 따라붙고 일 번 카민스톰과 삼 번 슈어니스, 구 번 프리더원이 사, 오 위권의 자리에 있고 그 뒤를 십일 번 마이엠파이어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앞서 있던 십 번 송암스카이를 바깥쪽에서 칠 번 금악진주가 바짝 따라붙으면서 칠 번 금악진주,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금악진주가 앞서 있던 십 번 송암스카이를 근소한 거리차 앞서고 있습니다. 칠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일 번 카민스톰과 삼 번 슈어니스, 사 번 청구챗, 구 번 구 번 프리더원, 십일 번 마이엠파이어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십 번 송암스카이, 바깥쪽에 칠 번 금악진주 두 마리 접전 끝에 안쪽에 십 번 송암스카이가 앞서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 십 번 송암스카이와 칠 번 금악진주, 삼 번 슈어니스였습니다. 김옥성 기수와 함께한 십 번 송암스카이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선행으로 나섰고 마지막까지 선두자리를 지켜냈습니다. 직선주로 한때 칠 번 금악진주와 접전 펼치면서 거리차 좁혀졌습니다만 다시 한번 힘을 낸 십 번 송암스카이가 우승을 차지했고 칠 번 금악진주가 이 위로, 그 뒤를 삼 번 슈어니스가 따랐습니다.